안녕하십니까. 포항대흥교회 중고등부 담당 목사 원조입니다. 두 주간도 잘 보내셨는지요? 지난주에는 제가 개인적인 사정이 있어서 한 주간 쉬었고요. 또 이렇게 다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6문을 읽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이어서 두 번째 삼위일체 하나님을 배우는데요. 지난번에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꼭 반드시 알아야 한다는 점을 강조했었죠. 하나님께서는 삼위로 계십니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세 위격으로 계시죠. 삼위일체 하나님의 이야기가 어려워서 쉽게 설명하려는 시도들이 있는데요. 그 시도들은 대부분 잘못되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집에서는 그 아버지고 교회에서는 목사고 또 우리 어머니 집에 가면 아들이거든요. 이런 것처럼 한 사람이 역할이 다른 것처럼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도 그렇게 역할이 다른 게 아니냐라고 설명하려는 시도는 잘못되었고요. 구약에서는 성부 하나님이 또 신약에서는 복음서에서는 성자 예수님으로 또 교회 시대에는 성령 하나님으로 나타나신 게 아니냐라고 시대마다 다르게 나타나셨다라고 그렇게 삼위일체를 설명하려는 시도들도 있는데 그런 시도들도 잘못된 것입니다. 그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는 사건이 있는데요. 그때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실 때 하늘로부터 아버지의 음성이 들리죠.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그러면서 하늘로부터 성령 하나님께서 내려오시는 비둘기같이 내려오시는 사건이 있습니다. 한 장면에, 한 사건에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께서 동시에 나타나신 장면이거든요. 그러니까 한 존재가 다른 역할을 맡은 거다.
시대가 다르게 나타나신 거다라는 설명은 모두 다 잘못된 설명입니다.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요. 하나님 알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우리의 이성으로 아는 방법이 있습니다. 우리의 이성은 한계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깊이 또 제대로 이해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또 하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아는 방법입니다. 예수님께서 나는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 수가 있죠. 예수님을 통해서 성부 하나님께서 자신을 아버지로 계시합니다. 그래서 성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 아들 예수님, 그렇게 자신을 계시하십니다. 사도신경에서 우리는 이렇게 고백하죠. 우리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여기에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할 때 아버지는 1차적으로는 성자 하나님의 아버지시다, 예수님의 아버지시다라는 고백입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성자 하나님의 아버지이십니다. 아버지는 생명을 낳는 분, 생명을 주시는 분이라는 뜻이 있는데요. 그래서 많은 신학자들이 하나님 아버지를 샘으로 비유했습니다. 다함이 없는 생명과 사랑의 샘으로 비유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생명과 사랑이 끊임없이 솟아난다라는 뜻입니다. 성부 하나님께서 사랑의 근원이시고 샘이십니다. 성부 하나님께서 아들 예수님을 사랑하시고 그 아들 예수님께서는 그 사랑을 받습니다. 그 사랑을 받은 예수께서 다시 하나님 아버지를 사랑하십니다. 성부 하나님께서 아들 예수님을 사랑하시고 그 아들 예수님께서는 그 사랑을 받습니다. 그 사랑을 받은 예수께서 다시 하나님 아버지를 사랑하십니다. 아버지 하나님은 아들 예수님을 사랑하셔서 성령님을 보내어 주셨고요. 성령의 교통하심으로 서로 사랑하고 불타는 사랑을 나누십니다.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성부는 성자를, 성자는 성령을 사랑하시면서 함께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성령님을 사랑의 끈으로 부릅니다.
세 위격이 한 분으로 계신다라고 말할 때 한 분, 서로 깊이 연합한 한 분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을 서로 사랑하시며 그 사랑 가운데서 가장 행복해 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단독자, 혼자, 홀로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렇게 믿는 종교들이 있죠. 이슬람교나 유대교나 하나님, 신이 혼자다라고 믿는 종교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신이 딱 한 분이라고 믿고 있죠. 창세 전부터 혼자였습니다. 창세 전부터 홀로였던 그분이 어떻게 세상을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홀로였던 존재가 다른 존재를 사랑할 수 없죠. 오히려 스스로에게 몰두하고 몰입할 수밖에 없습니다. 홀로 존재하는 신이 어떻게 영원토록 사랑하는 존재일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삼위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삼위 하나님은 창세 전부터, 영원 전부터 서로 사랑하는 존재입니다. 서로 본질적으로, 본질상 서로 사랑하는 존재이기 때문에 다른 존재를 사랑하는 것은 전혀 낯설거나 어색한 일이 아니죠. 아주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C.S. 루이스는 스크루테이프 편지에서 하나님과 마귀의 차이점을 아주 잘 포착하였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우리는 결국에는 식탁에 올릴 소를 원하지만 그는 마침내는 자신의 아들로 삼을 종을 원한다. 우리는 빨아들이고 싶어하지만 그는 나누어주고 싶어한다. 우리는 비어있어서 채워야 하지만 그는 충만해서 넘쳐 흐른다. 마귀는 공허하고 궁핍하고 탐욕스럽고 시기심이 가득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삼위 하나님은 지극히 풍성하시며 관대하시며 기쁨을 나누어 주시며 자신을 나누어 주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기쁨은 피조물로부터 무언가를 받는 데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기쁨은 자신을 나누어 주는 것, 자기의 풍성함을 나누어 주는 것이 하나님의 기쁨입니다. 우리가 믿는 삼위 하나님은 본질적으로 사랑이십니다. 성부께서 성자를 영원 전부터 사랑하시고 성자께서는 그 사랑을 받아 성부께 되돌려 드립니다. 성령 하나님은 이 사랑의 끈이 되어 주십니다. 이렇게 사랑이신 분은 세상에서 그 누구보다도 기쁨으로 가득하고 충만하신 분이십니다. 존 파이퍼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였습니다.
누구도 불행한 하나님과 영원이라는 시간을 보내고 싶어 하지 않을 것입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불행한 분이시라면 복음의 목적 역시 행복일 수 없다는 것이고, 따라서 결국 기쁜 소식인 복음도 없다는 것이죠. 그러나 사실 예수께서는 우리에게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라고 말씀하셔 행복한 하나님과 영원의 시간을 보내도록 우리를 초청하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신앙생활 한다는 것은 그 삼위 하나님께서 서로 사랑하시며 누리고 계신 그 행복, 그 기쁨 안으로 우리를 초대하신다는 의미입니다. 그 기쁨을 함께 누리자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초대하시는 거거든요. 그러니 그 삼위 하나님의 초대에 우리가 응답하여서 그 기쁨을 함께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삼위일체에 대한 퀴즈를 지난번에 내서 이번에는 나눔 질문만 두 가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내가 누군가를 좋아하거나 사랑했을 때 느꼈던 감정, 어떤 마음이나 기분이 무엇이었는지를 함께 나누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삼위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 서로 사랑하시는 그 기쁨 안으로 우리를 초대한다는 것이다 라는 이 말이 나에게 어떤 의미로 다가오는지 서로 나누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한 주 동안도 승리하시고 하나님의 풍성하신 사랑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